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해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이거는 이제 모든 세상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죠, 당연히. 그런데 이제 보다 좀 직접적으로는 그 당시 로마라고 하는 그 도시, 뭐 제국이 갖고 있는 그 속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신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거대한 신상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뭐 맨 위에는 금으로 되고, 뭐 가슴은 은으로 되고, 동으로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철로 되고, 뭐 이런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에 나타날 그 제국의 어떤 속성들을 그렇게 표현하신 바가 있는데, 근데 큰 아, 뜨인 돌, 아주 큰 어, 거대한 돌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 공중을 이렇게 나는 그런 돌이 그 신상에 부딪혀서 그, 그 신상이 에, 부서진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 안에 로마 제국이 갖고 있는 그 강력한 철과 같은 아, 그런 속성도 결국은 그와 같은 역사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었는데, 일단 하나님의 진노가 아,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아, 그런 문화, 뭐 그 속성 속에 그 제국에 나타날 것이다 하는, 그러므로 그 로마 제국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들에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또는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을 이제 하시고 있는 거죠. 그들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그들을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도 이, 이 세상에 속한 어떤 것들에 대해서 양가 감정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한편으로는 좀 어, 이 부러운 것도 있, 있잖아요. 아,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거 가졌으면 좋겠다. 뭐 저런 거 좀 누려봤으면 좋겠다. 아, 나도 저 편에 속했으면 좋겠다. 뭐 이제 이런 것들이. 그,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제 두려움이죠. 예.
그, 그로부터 오는 어떤 어, 박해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런 감정들, 두려운 감정들이 있어요. 이제 로마 제국이 갖고 있는 그 힘에 대해서 그 당시에 믿는 자들이 이제 그와 같은 면이 있었기 때문에 또 로마 황제를 뭐 이렇게 황제 앞에 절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또 그 당시에 그 어떤 특혜가 주어지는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아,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부러워하지도 말라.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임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하나님의 그 자연 만물 속에 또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역사 속에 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이 드러나게 그렇게 하셨고, 또 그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역사 속에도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그래서 우리의 뭐 인류 문화가 갖고 있는 속성 중에 공유된 그런 가치 중에 하나가 권선징악이잖아요. 권선징악. 결국은 선이 승리하고 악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은 인류가 공통적으로 공유하는 어떤 가치고 믿음이죠. 당장은 지금 뭐 악이 기승하고 더 우세한 것 같이 그렇게 보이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끝내는 선이 승리하고 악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은 수많은 역사를 통해서 공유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손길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계셔서 끝내 선을 상을 주시고 악을 심판하신다 하는 그것도 하나님을 알만한 것에 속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내 제갈 길을 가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라 했어요.
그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원하신 신성이 거기에 드러나 있고 그것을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볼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죠. 근데 죄라고 하는 것은 모든 감각들을 무디게 만들거든요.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들어야 할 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게 하고 듣지 말아야 될 것을 듣게 하는 것이 죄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돼요. 우리가 정말 그 보아야 될 것을 보고 들어야 될 것을 들으면 똑바로 살 수 있거든요. 똑바로 살 수가 있는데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만 그치면 그래도 그나마 그냥 그런데 보지 말아야 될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죄가 들어오면. 그리고 듣지 말아야 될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따라가다 보면 선악과를 따먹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그런 일들, 그렇게 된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나타날 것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내가 보는 것, 내가 듣는 게 이게 어디에서 오는 건가? 잘 생각해 보면 그래도 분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 소리가 이게 도대체 누구 소린가? 내게, 보, 내게 보이는 이것이 도대체 누가 보게 하는 것인가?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 뭔가 보기는 봤는데 뭐가 느껴지기는 느껴졌는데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오히려 다른 것에, 그것이 마치 다른 것에 기인한 것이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그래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사실 우상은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인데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다른 어떤 존재에게 돌리게 만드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것이 보이는 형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보이지 않는 개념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아, 이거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라는, 그래야 될 일인데 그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것의 자리에 다른 것이 있는 거예요.
무슨 어떤 큰 형상, 그 로마 제국에서는 로마 황제죠. 로마 황제의 형상이 거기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아, 이걸 로마 황제가 하는 일이구나 라고 그렇게 여기게 한다든지, 뭐 그 당시에도 화폐가 있었기 때문에 돈의 힘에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라고 그렇게 여긴다든지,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른 어떤 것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게 만드는 그런 거죠. 그게 미련한 거잖아요. 미련한 어리석은 일인데 그 죄가 들어오면은 우리가 어두워져서 그렇게 되고 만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오늘날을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면 어두워지잖아요. 어두워져서 어디가 길인지 알지 못하고 동서남북을 분간하지도 못하고, 아, 그렇게 나중에 환한 빛이 드러날 때는 정말 부끄럽죠. 내가 어쩌자고 그랬을까? 아, 그런데 어두워져서 그런 것입니다. 어두워져서 아, 이제 그와 같은 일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그랬잖아요. 이게 죄에 빠지면 자신이 최고로 똑똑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게 참 놀라운 일인데, 정말 어리석은 길을 가는데 그 상황에서는요, 자기가 제일 똑똑한 줄 알게 돼요. 자기가 하는 일이 아주 틀림없는 것 같이 그렇게 여깁니다. 선악과를 먹을 때 에, 이 지혜롭게 할 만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지금 자기가 하는 일이 아주 지혜로운 일같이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남의 소리 안 들리죠. 왜냐하면 내가 지혜로운데 남의 말 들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지혜 있다고 그렇게 여기게 된다는 그런 일들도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가 그 임할 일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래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속성이 이제 썩어지지 아니함이거든요. 썩어지지 아니함이라는 것이 영원입니다. 영원성. 예, 그, 그리고 피조물의 속성은 썩어지는 것이에요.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썩어지잖아요. 예. 심지어는 저 하늘에 떠있는 태양도 썩어집니다. 한 지금으로부터 오십억 년 정도 지나면 태양도 썩어져 갖고 사라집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썩어지게 되어 있어요. 뭐, 뭐 가장 간명하게 우리 몸도 얼마 지나지 않으면 다 썩어질 것입니다. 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썩어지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썩어지지 아니하는 것이죠. 그것을 가리, 그것이 이제 영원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것들로 만들면서 살고 있다. 저 어, 거리에 있는 우상들을 보아라. 또 너희가 그토록 어, 소중하게 여기어서 그 금고에다가 넣어, 넣어둔 것을 보라. 그러나 예수님도 그것이 에, 에, 동록이 난다 그러잖아요. 예, 그것이 다 녹이 나고 어, 그 녹이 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썩어지는 것인데 어, 아무리 좋은 금고에 갖다가 놔도 썩어질 것들이다. 사라질 것들이라는 뜻이죠. 없어질 것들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움켜쥐고 있어도 없어지고야 말 것들이다. 근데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것들로 어, 바꾸어 놓고 그것을 그렇게 귀히 여기면서 사는 것, 어, 거기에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그렇게 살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이게 유기거든요. 유기. 하나님의 심판의 한 형태입니다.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우리 유기견이란 말 있잖아요. 내버려진 그런 개를 가리킬 때 유기견이라 그러잖아요. 네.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면요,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까 우리가 사는 것이, 우리를 내버려 두는 순간에 그것 자체가 심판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 마음에 있는 그대로 그냥 살려고 하는 그것을 막지 않으신 그게 심판이죠. 우리 마음속에 생각나는 대로 살면 반드시 죽습니다. 망합니다. 우리 마음이 끌리는 대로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다. 몸이라는 것은 실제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표현이기도 하잖아요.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누구를 섬기며 살 거냐? 섬긴다는 것은 마음의 중심이지. 마음의 중심에 무엇을 두고 살 거냐 하는 그것을 이제 로마에 있는 어, 교인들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무엇을 그 중심에 두고 살 거냐? 썩어질 것들을 그 마음에 두겠느냐? 아니면은 썩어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 마음에 두고 살겠느냐? 그래서 그것을 물으시면서 이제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새벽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또 로마서의 말씀을 하나님 들을 수 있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이 저희 심령에 있어 하나님 그 말씀이 뜻하는 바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남은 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공부하는 환우들을 참으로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저 하나님 중동의 하나님 저 곤혹스럽고 하나님 참혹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 주의 긍휼하심이 하나님 그 땅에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희년의 때를 저희 인생에 하나님 맞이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때의 귀함을 알게 하시고 거룩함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희년의 밭에 소출이 있는 하나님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희년의 일꾼들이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기도 가운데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